충북 영동 양강면 남전리 마을 초입에 자리한 빙옥정. 깎아지른 기암절벽 위에 세워진 이 정자. 뷰가 진짜 예술입니다. 주위에는 울창한 소나무가 숲을 이루고 있어서 학창시절 소풍 장소로 인기가 많았던 곳인데 지금은 관광지로서 한몫을 하고 있네요. 빙옥정 경내에는 김영희와 장비단소가 있는데 장인과 사위 사이였던 두 사람이 아름다운 경치를 시로 읊으며 여생을 보낸 곳으로 영산김씨 종중에서 이를 기리기 위해 정자를 세웠다고 합니다. 빙옥정이란 이름은 장인과 사위의 정이 얼음처럼 맑고 윤이 나는 구슬과 같다는 중국 고사에서 유래된 거라고 하네요. 잠시 눈을 감고 바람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일상의 복잡한 생각들이 금세 사라진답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자연 그대로의 멋을 오롯이 느낄 수 있는 나만의 비밀 장소 같아요. 역사와 자연이 어우러진 충북 영동 빙옥정. 이번 주말 소중한 사람과 함께 영동 빙옥정에서 진정한 쉼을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